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작자 미상의 지혜의 시인데요. 특별히 히브리 문학의 정수를 보여주는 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시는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퀴즈에 많이 나오는 이 절이, 장이기도 한데요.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있는 장, 그렇게 말할 때 시편 일일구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외우기도 쉽지만 또 우리에게 큰 교훈과 의미를 주는 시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백칠십육 절까지 긴 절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십구 편 매 절마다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증거, 도, 하나님의 규례, 율례, 계명, 판단, 하나님의 약속, 이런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귀중, 귀중함과 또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시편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은 또 특이한 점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사용하는 히브리어의 이십이 단어의 매 첫 단어를 시작으로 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기록한 것이죠. 우리가 우리말로 말하면 A, B, C, D, 첫 연을 A로 시작하고 두 번째 연을 B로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Z까지 기록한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을 여덟 연으로 나누어서 이십이 연까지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팔 곱하기 이십이 하면 백칠십육이 되죠. 이렇게 딱 맞게끔 기록한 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주, 주제이고요. 그 말씀을 백칠십육 절까지 이렇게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핵심 주제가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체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 그런 교훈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시편을 아, 여러분이 천천히 한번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도, 무엇이 중요한가를 이 말씀, 이 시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특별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시편 가운데 백십구 편 육십칠 절부터 칠십일 절의 말씀을 제 마음에 깊이 새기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하긴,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자신의 고백과도 같은 이 시편의 고백은요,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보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고난 당하는 것 어리석다고 생각하고요, 이 고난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 고난은 마치 하나님의 징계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고난의 의미를 징계의 의미로만 우리에게 해석해 주지 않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축복이도, 축복, 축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거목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갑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고난 당하기 전과 고난 당한 이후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니까 너무 많이 달라졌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기 전, 예수 믿기 후 그 변화를 우리가 묻지 않습니까? 예수 믿은 후에 어떻게 변했습니까? 내가 변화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고요. 내가 변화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죠. 예수를 믿었는데 나는 옛날과 지금의 변화가 없다. 그건 예수를 안 믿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요. 내 삶뿐만 아니라 내 의식, 내 사고가 다 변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된 방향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자신을 올바르게 만들었고, 고난이 자신을 옳은 길로 인도했고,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성숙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제는, 과거에는 그랬으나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킨답니다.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게 되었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고난이 되었을 때요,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고 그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성숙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내게 유익한 것입니다. 육십팔 절에요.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거짓이 없으십니다. 그 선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를 알게 합니다. 말씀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 나를 성숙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올바른 사람으로 나를 성숙시켜 주시고 나의 판단이 옳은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달라는 말씀입니다. 육십구 절에요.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나의 대적들은 나를 공격하고 나를 쓰러뜨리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했으나 나는 세상이나 환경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을 지켰다. 주의 말씀에 힘을 얻어 살았다 그 말이죠. 주님의 말씀을 의지했다 그 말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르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이 되고요. 그 소망을 가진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 소망을 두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칠십 절에요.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즐거워하나이다. 그들은 누굽니까? 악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답니다. 딱딱해지고 굳어지고 그리고 무뎌진 겁니다. 그러나 자신은 주의 말씀, 주의 법도를 즐거워한답니다. 항상 깨어있겠다 그 말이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자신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살겠다 그 말입니다. 칠십일 절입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자신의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고난당한 후에 주의 말씀을 지킨다는 말씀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랍니다. 내게 도움이 됐다. 내게, 나에게 큰 도움이 됐다 그 말이죠. 이로 말미암아 그 이유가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다. 그러니까 머리로 깨달은 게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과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됨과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을 알게 되었다 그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은요, 하나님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편을 백십구 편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함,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됨, 하나님의 말씀의 구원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